안녕하세요. 정직한 중고차 밀리언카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네, 쌍용 코란도, 코란도 투리스모 이천십삼 년도부터 출시된 차량이고요. 어, 지금 이 점 영, 예, 투더블유디 그리고 사륜구동까지 네, 해가지고 구인승 모델로만 해서 소개 한번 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여섯 대고요. 자, 여섯 대 다 깔끔한 차량들로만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디 한번 이게 좀 살펴보고 나서, 어, 패스해야 될 차량들은 제가 또 패스를 해서 이렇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어, 저희 밀리언카 보시고 영상 마음에 드시고 또 차량 마음에 드시면은, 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되는데, 차량 번호 네 자리 외워서 연락 주시면 상담 조금 더 빠르게 가능하고요. 오늘 보여드린 차량 이외에도 차량 정말 많이 있으니까 네, 밀리언카로 연락 많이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예약은 꼭 해주세요. 자, 첫 번째 차량입니다. 흰색 차량이고 경유 차량이고요. 십사만 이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 이천십오 년형입니다. 네, 지금 사백삼십만 원 거의 전국 최저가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네, 더 저-, 저렴한 차량은 있지만, 네, 연식도 그렇고, 아, 연식보다 주행거리도 그렇고, 네, 차량 상태가 좋지 않아요. 네, 자, 보겠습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네, 그래도 등치가 이렇게 큰 차량이라, 네, 많이들 찾으시는데, 자, 이 차량 지금, 네, 아무래도 이제 또 연식도 연식이지만, 네, 좀 세월의 흔적이 있다 보니까 그런 거는 어느 정도 조금 감안해서 봐주셔야 되는 부분은 있습니다. 근데 성능은 또 그렇, 그렇게 볼 수가 없죠. 성능이 안 좋으면은 뭐, 어, 차량을 탈 수가 없죠. 자, 사고 이력은 이 차량 있습니다. 자, 단순 수리 있고요. 자, 교환 두 개, 세 개, 네 개 있고 판금 하나 이렇게 있습니다. 자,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미세누유나 불량 누수, 누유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이게 제일 중요해요. 이 성능지, 네, 저희가 성능 검사를 받았을 때 여기에 체크가 들어오게 되면은 차량 가격은 많이 떨어지게 돼 있습니다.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런 부분은 없지만 사고 이력이 있어서 금액이 많이 떨어진 차량, 네, 가성비 좋게는 타기 너무 괜찮은 차량이죠. 자, 다음 두 번째 차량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쁜 하얀색 차량이고요. 자, 외관부터 보시면 이렇게 외관 이쁘게 생겼죠. 네, 좋습니다. 자, 차량 상태 너무 깔끔한 것 같아요. 자, 보시면 네, 대시보드에도 이렇게 커버를 씌워서 깔끔하게 이렇게 타신 차량입니다. 금액은 팔백만 원, 팔백만 원이고요. 칠만 육천 킬로미터 주행거리 너무 좋네요. 칠만 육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 썬루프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지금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 자, 렌트 용도 변경 없고요. 사고 완전 무사고인가요 지금? 네, 너무 깔끔하네요. 지금 미세누유나 불량 전혀 없는 차량이고, 네, 이 차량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너무 괜찮네요. 걸리는 거 하나도 없이 깔끔한 차량입니다. 만약에 코란도 투리스모, 네, 찾으신다면은 이 차량 추천드리겠습니다. 사륜구동입니다.
자, 세 번째 차량 보겠습니다. 검정색 차량이고요. 구만 킬로 주행거리 또 좋아요. 십사 년 사월 십사 년형이고요. 자, 검정색 차량 찾으신다면 이 차량 추천드릴만 할 것 같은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실외, 실내, 자, 구인승, 네, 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룸미러, 옵션 좋죠. 네, 있을 사, 있을, 어, 지금 옵션들은 다 있습니다. 렌트 이력 없고요. 자, 사고 없습니다. 사고 없는 차량이고 단순 수리는 있어요. 교환 하나 있어요. 아무 문제 될 거 없습니다. 미세누유나 불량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도 추천드리겠습니다. 하얀색 차량 찾으신다면은 네, 이 차량, 그리고 검정색 차량 찾으신다면 이 차량 지금 가성비 제일 좋다고 보시면 돼요. 자, 지금 다음번 차량 보겠습니다. 자, 이 차량은 회색 차량이고요. 네, 썬루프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네, 어, 비흡연 차량이라고 써 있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관리를 엄청 잘하신 것 같아요. 전 차주분이 너무 깔끔하네요, 차량. 네, 십일만 킬로 주행한 차량이고, 자, 십오 년형 차량입니다. 익스트림 풀옵션 차량이에요. 자, 렌트 이력 없고요. 자, 사고는 있습니다. 네, 사고는 있고 단순 수리도 여러 개 찍혀 있습니다. 자, 지금 불량, 미, 미세 누유, 누유 전부 다 없습니다. 자, 일단은 이 부분 때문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금액이 저렴하다고 보시면 되는데 차량 상태는 너무 깔끔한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차량입니다. 네, 이 차량 지금 방금 전과 동일하게 회색 차량이고요. 자, 외관 한번 쭉 보겠습니다. 외관 깔끔하죠? 네, 휠도 예쁘게 돼 있고요. 자, 실내 시트도 깔끔합니다. 자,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룸미러 전부 다 잘 돼 있고요. 자, 이 차량 지금 렌트 이력 없고요. 지금 사고 없습니다. 단순 수리 지금 판금 하나 찍혀 있고요. 미세누유나 불량은 체크된 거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도 추천드리겠습니다. 들어온 지 이 주 된 차량이에요. 팔백칠십만 원. 자, 마지막 차량 보겠습니다. 자, 이 차량 지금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자, 흰색 차량이고, 네, 외관 실내는 네, 아무래도 생활 자체가 이제 연식이 좀 있다 보니까 어느 정도 생활 기스는 있을 수 있지만 어, 비교적 깔끔한 차량입니다. 사륜구동이고 하이패스, 후방 카메라 전부 다 되는 차량입니다. 렌트 이력 없고요. 네, 사고 없고 단순 수리 없고 완전 무사고 차량. 깔끔하죠. 미세누유나 불량 찍혀 있는 거 전혀 없고요. 네, 너무 깔끔합니다. 자, 이 차량까지 네, 오늘 소개해드렸고 여섯 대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지금 밀리언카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언제든지 예약 도와드릴게요. 저희 수원에 있고, 어, 수원으로 직접 방문해 주셔도 되고요. 탁송거래 하시고 싶으시면 비대면 탁송거래도 가능합니다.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 자, 밀리언카 시청해주셔서 오늘도 감사합니다.